자, 배터리가 아니라 지금 용량이 좀 많아서 다시 2탄을 찍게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2탄 찍게. 자, 보시겠어요? 자, 우리 회원님 거랑 제 거랑 같이 달릴까요? 이거만 달릴까요?
이것만 네.
그럴까요? 알았습니다. 제 거 잘 달린 거 잘 봤죠?
네.
자, 이제 주인공인 제 듀라트락스 트럭입니다. 자, 차만 찍어주세요. 차만. 자, 차만 찍어주세요. 자, 갑시다. 자, 잘 달릴 수 있는지, 그리고 점프대가 있으니까, 어둡다. 점프대 잘 점프할 수 있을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점프대. 아이고, 밀렸네, 그쵸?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젖었어요. 자, 볼까요? 자, 앉아보서 찍으세요. 앉아서요. 각도를 좀 더 많이 잡히면 듀얼 레이트를 넓혀서 더 각도를 아까보다 각도가, 그쵸? 그쵸? 가능하게 힘이 남아 돌아요. 힘이 남아 돌죠. 점프. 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방금 윌리 하려고 그랬어요. 윌리. 오! 오! 윌리 하는데? 힘이 너무 좋다, 그쵸? 오, 잘 달리는데요? 오케이. 우리 살짝 한번 해보실래요? 살짝 살짝 해보세요. 살짝 살짝. 조종기를 우리 회원님께서 한번 살짝 한번 해볼게요. 자, 놔두시고. 살짝 한번 해보세요. 살짝. 코너가 잘 틀어지니까 살살 하셔야 될 거예요. 살살. 미끄러졌어요, 지금. 왜냐면 지금 미끄러울걸요, 아마? 그렇죠? 자, 장애물 해치고. 자, 이번에 너무 미끄러질 거예요. 그러면요, 듀얼 레이트를 좀 줄일게요. 오케이. 너무 아까 세게 달려서 그래요. 다시. 자, 살살 와서 점프. 다시. 점프 어렵죠? 이게 점프대가 솔직히 너무 조그매요. 점프 더 컸으면 좋겠는데. 자, 살짝 한번 해보세요. 살짝. 점프. 순간 이동하는데 빨라가지고. 살살 살살 하십니다. 살살.
살살 오시고 오는 대로 해가지고 다시 연습해야 돼요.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자, 살살 와서, 살살 와서. 여기가 약간 비스듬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자, 다시 앞으로 쭉 가서, 예, 살살 와서, 살살. <laughs> 잘 안 되죠? 근데 지금 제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자, 보세요. 자, 이거는 이거 동영상 찍어놓으면 뭐냐면, 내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 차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차를. 너무 비슷해? 조금 비슷해. 자, 멀리 가는 거 확인했고, 자, 멀리 가죠? 와, 더 엄청 할 수 있어요. 속도! 그리고 여기서 점프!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시면 더 느낌이 와요. 코너도 잘 보고 쫙 오고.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걸요. 그러니까 오고 난 다음에 중심 잡고 점프.
네.
그러니까 결국 이게 연습을 해서 손가락이 좋아야 돼요. 아직 삐삐 안 걸렸으니까 그냥 시간 배터리 많이 남았어요. 점프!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드려볼게요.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요. 경기만 다시 드려볼게요. 잘할 수 있을 것인지. 황금 손가락. 황금 손가락. 지형지물을 펼쳐야 돼요. 와서, 와서. 다시. 다시. 우리 형님 실력 좀, 잠깐 자전거 오면요. 근처 있으면 차 피하시면 돼요. 예. 자, 살짝 피하시고. 살짝 오고. 와서, 와서. 이게 어렵냐면요. 이게 솔직히 약간 비스듬하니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비스듬하니까. 비스듬하니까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쵸? 어렵죠?
어우.
그쵸? 비스듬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해보세요. 자, 그쵸? 오케이. <laughs> 아니, 오케이가 아니군요. 이건 낙법이군요. 다시. 자, 어차피 차 고장 안 나요. 이 정도 가지고는. 예, 문제 없으니까 실컷 달리세요. 다시. 점프. 다시. 확 당기는 거 살살 당기세요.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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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살살이요.
그렇죠. 오, 좋았어. 예. 바로 그 느낌 살려서 그대로 와서, 그대로 와서, 그렇죠. 아, 잘했는데, 점프를 이번에 너무 격하게 했어요. 부드러우면서 오는 관성으로 점프하세요. 비 오는가? 아, 예. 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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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좋았어. 역시 하다 보면 늘어요. 여러 번 느는 건요, 뭐 1분, 2분 차이에요. 1, 2분이면 늘어요. 그렇죠. 아, 이번에는 점프를 하면서 공중에서 자세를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좀 당기면서 공중에서 자세 잡으려면 두 번 밀어줘야 돼요. 쓱 밀어줘야 돼요. 밀어줘야지만 점프 앞에서만 확 당기면 안 돼요. 오는 차 속도가 있어요. 속도가. 아이고.
다시 한 두 번만 점프, 두 번만 성공하면은 제가 이제 이 모니터링을 마무리하고 회원님도 분명히 나중에 볼게요. 딱딱 당기지 말고 살짝 부드럽게 당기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틀렸어요. 그쵸? 아니에요. 잘할 수 있어요. 저는 더 못했어요. 저는 역주행했어요. 경기장 가서. 저는 역주행했어요. 처음부터. 예. 부드럽게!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자, 줘보세요. 왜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잠깐만, 앉아보세요. 앉아서 보세요. 자, 보세요. 쭉 왔잖아요. 이렇게 왔잖아요. 쭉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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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와서 부드럽게 와서 쭉 들어줘야 돼요.
아,
앞바퀴가 이렇게 들잖아요. 이렇게 쭉, 쭉 이렇게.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당길 때 손을 너무 많이 금방 떼면 안 돼요. 쭉 와서 쭉. 오케이. 아이고. 다시. 이게 그리고 점프대 방향 있잖아요. 이쪽 방향 솔직히 점프. 오케이. 이쪽 방향 있지만 이쪽 방향도 있어요. 이쪽 방향. 이쪽 방향 편하죠. 점프.
네, 그럴게요.
이쪽으로 연습하실래요? 아, 그러면은요. 자, 오는 걸로 한번 기회를 더 봅시다. 다시. 자, 연습해야 돼요. 네. 그쪽은 턱 있습니다. 안 보이는 턱. 예, 지형지물을 먼저 파악한 다음에 부드럽게 와서 다시, 다시, 다시 뒤로 후진. 그렇죠. 후진도 되고 앞으로 가고, 자, 뒤로, 앞으로 다시 가고, 다시 쭉 갔다가, 그렇죠. 살살 갔다가 와서 부드럽게, 오케이. 오, 좋았어. 바로 이거. 럭셔리했어 방금. 예, 부드럽게 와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예요. 뭐야 이거. 아, 다시 점프. 그렇죠. 역시 점프대가 틀렸어요. 아까 점프대가 약간 달라서 그럴 것 같아요. 예, 부드럽게 와서 그대로 하세요. 점프대에 와서 그대로 와서 다시, 다시 한 번만 성공하는 거 보고 맨 마지막 성공. 한 번만 더. 한 번 더. 자, 부드럽게 와서, 자, 성공하고 우리 회원님께서 나중에 꼭 이 자료를 보게 될 거예요. 그렇죠. 마지막 하고 이제 딱 쓰세요. 여기 앞에 딱 쓰세요. 마지막 성공하고, 성공하고, 성공하고. 그렇죠. 브레이크. 오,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차인데 듀라트락스. 이게 레이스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18분의 1 보면은 무서운 차예요. 되게 잘 가는 차입니다, 이거. 그렇죠? 쇼크도 차 가라앉아요. 보세요. 보세요. 보통 차, 이거 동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도움 많이 되는 차입니다. 예? 이거 무서운 차예요, 듀라트락스 여러분. 이 회사 얼마나 유명한 차인데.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차량이고요. 이제 회원님 품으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동영상 한번 보세요. 제가 동영상 올려놓을게요. 자, 알씨라이프였습니다. MRC 마크 있는 차량입니다. 알씨라이프입니다. 끝!